자, 오늘은 삼각형의 넓이 공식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거 뭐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이런 거 있죠. 자, 그것과 함께 굉장히 많이 쓰이, 중요하게 쓰이는 공식이기 때문에 잘 외워두도록 할게요. 자, 삼각형의 넓이는 한 각이랑 아, 두 변이랑 그 사이에 끼인 각만 알면은 우리가 삼각형의 공식을 구할 수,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공식을 유도해 볼 건데, 어, 중간에 있는 각비가 구십 도인 경우에는 우리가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이분의 일 에이씨라는 거 알고 있어요. 맞죠? 자, 삼각형의 넓이는 뭐냐면, 자, 선생님이 두 변과 끼인 각에 대한 공식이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B가 바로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에요. 자, 각이 예각일 때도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 사이각의 사인. 그 다음에 뭐 둔각인 경우에도 S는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B로 구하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경우는 간단합니다. 그냥 이 사인 B는 사인 구십 도니까 사인 구십 도는 얼마? 일이죠. 그래서 그냥 이분의 일 에이씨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인 B는 그냥 끼워 맞춰준 거라고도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각 B가 구십 도보다 작은 경우 볼게요. 자, 이때는 우리가 A에서 선분 비씨를 향해서 수선의 발을 딱 그어주고 그 발을 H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럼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했냐면 밑변 비씨 곱하기 에이에이치에다 이분의 일을 했습니다. 맞죠? 그러니까 우리 에이에이치만 구하면 된다고. 자, 근데 에이에이치는 요 삼각형 있죠, 여러분? 에이비에이치. 거기서 빗변을 C라고 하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코사인에 또 했, 했듯이 C 사인 B가 되더라. 그러니까 S는 이분의 일 A 에이에이치인데 에이에이치는 실제로 사인 B가 되겠죠. 간단합니다. 자, 각비가 구십 도인 경우에도 똑같아요. 자, 이런 경우에 둔각이니까 A에서 비씨를 향해서 수직으로 내려주고, 자, 비씨의 연장선을 그어서 만나는 저 곳을 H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비씨에다가 높이 에이에이치 구하면 곱하면은 곱해서 절반을 곱하면 된다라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. 자, 얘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 볼게요. 자, 이 삼각형에서 이 각. 자, 이 각은 뭐냐면 파이 마이너스 b입니다. 자, 그럼 에이에이치는 뭐냐면 C sin 파이 마이너스 b가 돼요. 파이 마이너스 b는 이사분면이죠. 자, 그래서 부호는 양수. 따라서 sin 파이 마이너스 b는 그냥 b와 같다. 자, 그래서 s는 이분의 일 밑변 높이가 c sin b겠죠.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공식이 아주 아주 쉽게 유도됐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수업 시간을 할 건데 이거는 디딤 영상 숙제예요. 삼각형의 넓이를 응용하면은 평행사변형의 넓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평행, 평행, 평행사변형의 넓이. 만약에 요런 평행사변형이 있고 차례대로 A, B, C, D라고 해볼게요. 만약 여기 길이를 뭐 D, 여기 길이를 A라고 해보면은, 그리고 만약에 이 A와 D 사이에 각 세타가 주어져 있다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우리 방금 배웠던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평행사변형의 넓이 공식을 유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힌트는 반으로 쪼가르는 거. 자, 그래서 어떤 공식이 유도될지가 바로 디딤 영상의 답이 될 것입니다. 풀이 과정과 함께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